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지금 보시는 주택 앞면이 있을 겁니다. 몇 개월 전에 소개를 한번 드렸습니다. 매매 금액이 대폭 인하가 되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합니다. 일전에 소개를 할 때는 매매 금액이 일억 원이었습니다. 조금 비싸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매 금액이 인하가 되어서 급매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칠천이백만 원이면 가성비가 나쁘지 않다고 사료됩니다. 참고로 영상은 일전에 소개드린 영상을 조금 편집하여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잘 검토해 주세요. 농촌 전원생활 시작 땅선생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군 창녕읍 인근에 있는 시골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지상 건축물은 단독주택과 창고가 한 동 있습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팔십오 평이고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먼저 주택 내부 간략히 보겠습니다. 구조는 거실, 방 두 칸, 주방, 욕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남향집이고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주택 내부는 깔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이 상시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건축물 대장 및 등기도 있습니다. 상시 거주용도 가능하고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본 주택에서 창녕읍까지는 약 십이 분 정도 거리입니다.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기도 편리한 편입니다. 건축 면적은 스물세 평입니다. 근령은 이십이 년 정도 되었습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깨끗하게 내부를 올수리하여 조금 더 수리 없이 바로 거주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차량 교행이 가능한 넓은 도로를 길게 잘 접하고 있습니다. 마을 맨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집 바로 앞에는 넓은 들판이고 남쪽으로 터에서 전망도 좋습니다. 대문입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팔십오 평이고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마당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창고입니다. 창고도 건축물 대장이 있습니다. 대장 및 등기가 있습니다. 주택 뒤편 살펴보겠습니다. 깔끔합니다. 남향집이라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 앞마당에는 작은 텃밭 공간도 있습니다. 본체 주택 맨 우측편이고 작은 창고 공간입니다. 보일러 기계도 작동이 잘 됩니다. 이젠 건축물 살펴보겠습니다. 조석조 일 층 주택이고 건평은 스물세 평입니다. 남향집이라 햇살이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 식수는 상수도입니다. 현관 출입구입니다. 거실 들어가는 곳에 중문이 있습니다. 구조는 거실, 방 두 칸, 주방, 욕실, 다용도실. 현재 주인분이 상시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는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 두 칸 중에서는 큰 방입니다. 남쪽으로 크게 창문도 있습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식탁을 둘 수 있는 공간도 있으며 시골집 치고는 주방 공간도 좁은 편은 아닙니다. 남향집이라 햇살은 따뜻하게 잘 들어옵니다. 욕실입니다. 세탁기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거실 앞쪽이죠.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오늘 보신 창녕촌집 어떻습니까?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